아, 오, 붙었다. 자, 이러면 수리검 야마토 지옥불 좋을 듯?
준비되었는가?
따!
괜찮아.
자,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갈색 자리, 매직 자리는 아칸, 레어 자리는 아비터. 자, 가볼게요. 자, 벌처 스카웃, 스벌. 자, 스카웃, 잠깐만. 레이스에서 좀 그러니까 좀 시게 주죠. 3업 3업. Good. 오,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오! 야, 이 판 거의 무조건 약이죠? 자, 자이라고요. 저 죽는 소리 내도 힐 주시면 안 되고. 남고, 디파일러, 아칸. 야, 매직 삼신기? 좋은 삼신기. 이거 보자, 그냥. 아, 아니야, 오히려 좋아. 울트라 잘 잡아. 오케이, 막타 좋고.
대군주를 맞이하라.
오, 여고 둘. 일단 이러면 여고 10업까지 올려주고요. 갈색은 아칸의 아비터요. 얘가 아칸이 매직자리, 아비터가 레어자리. 자, 일개미 돌려주고.
레그나스를 달릴 준비를 하니.
파벳, 아, 사이드 파벳 좀 아쉬운데. 자, 여기서 파벳 뜨거나 남고 뜨거나 메스 뜨거나. 오, 디파 둘. 야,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자, 남고 나와도 되고, 여고 나와도 되고, 디파일러 나와도 되고, 파벳 나와도 되고, 메스 나와도 되고, 아칸 나와도 되고. 각 좋아요, 지금. 자, 12까지 눌러주고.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왜 안 붙어? 오케이! 그 다음 그녀. 오케이, 컷. 15. 고. 자, 나머지 아칸 조금 눌러주고. 15, 7, 10, 6. 오케이. 요 정도면 잘 풀렸다. 자, 이제 다시 편식하면 되고요. 변식한다니까 벌써 4개 주는 거 실화냐?
히드라 마린.
매그나솔 달릴 준비를 하는
자, 일개미 확인하고. 오케이, 변시컷.
시작하자.
몇 편도? 몇 편도? 몇 편도? 오, 뭐야? 오, 아칸 5개요?
아둔 토리다스.
나이스 매편. 트라 좀 나오좀 좋을 텐데 트라 너무 안 나온다. 일단 매편 했으니까 디파 한번 보고. 파벳 다크, 다크 다크 파벳. 오, 짝 맞아서 좋아. 자, 메스 디파일러.
광전사와 혈투가 준비되었는가?
레어가 뭔가 메가리가 없다. 남고 디파일러. 와, 그래도 짝은 잘 붙어. 좋아. 5개. 오, 울트라 나이스. 오, good job. 이거 defiler 없어도 잘 먹을 것 같으니까 이거 그냥 볼게요. 왜냐면 지금 unlucky 기구는 놓아주고요. unlucky 최대한 빨리 해서 돈 땡기고 요거 두 번 봐서 리버 노리면서 리버 뽑는 거 노리는 걸로.
매그나솔 달릴 준비를 하는
자, 1개미 돌리고 마린 13라. 타이밍은 괜찮아. 자, 이러면 촉수 업글 조금, 골리앗 조금. 오케이. 자, 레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레어 하나 더 뽑으면 unlucky. 오케이, good. 좀 나간다. 오케이, 요 정도면 good. 아비터 둘, 아칸 둘, 여고 둘. 오호. 자, 마린 마린 탱크. 그렇지. 자, unlucky 했고요. 자, 세 번 붙일 수 있어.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자, 리버 한 개만 뜨자. 아니면 두 개 붙어서 에픽 보게 해주던가. 아, 오, 붙었다. 자, 이러면 수리검 야마토 지옥불 좋을 듯?
광전사와 혈투가 준비되었는가?
따!
괜찮아.
자, 좋아요. 자, 이러면은 3개미 가기로 한 거 패스하고요. 자, 매직 자리나 합시다. 20라 잘 막을 수 있어서 좋아. 19라 오오, 나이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아칸 마지막 속수. 와! 좋았다. 오, 울칠 나이스. 야, 아칸 줘, 아칸 줘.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요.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렇지. 매직 자리 컷. 아비터 나이스.
강해지는 기분이야.
이것이 실력게임. 자, 파베. 이 아비터? 잠깐만요. 요거 셋에 촉수들 아비터 둘에 뭐요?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이래? 아, 아칸 또 나와요. 아, 뭔 레이스요. 아, 뭔 디파일러요.
광전사와 혈흉 준비되었는가?
아이씨. 촉수다 아비터 하나에 아칸 하나면 디군데. 오케이. 나 심라시민 안 썼지? 그죠? 일단은 지옥 이거 얻고 줘. 이거. <laughs> 이거 저 털릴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자, 아칸 하나만 나오면 일단 20라 R자리 확정이에요. 아니구나. 이미 아칸 나오면 확정이구나. 기구가 확정이죠. 아칸 나오면. 일단 20라 R자리 확정이고 아칸 하나만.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잠깐만, 이 20라 못 잡을 것 같은데.
로드 오브 타이스.
<laughs> 아이씨, 에픽 하나인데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 자, 24억. 일단 R자리 하고 에픽, 유니크 두 개 더 뽑고 그 다음에 3개미 먹고 그 돈으로 아칸 뽑고 요렇게 가죠. 자, R자리 완성.
강해지는 기분이야.
한 번만. 아, 한 번밖에 못 보는구나. 아이! 아, 몰라고. <laughs> 자, 아칸 하나 뽑아요.
광전사와 혈흉 준비되었는가?
아, 진짜 오바야. 오바야. 아! 아, 개오바야. 그냥 업글 풀로 누르고 3개부터 갈걸. 아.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발키리. 비 어마어마하게 와요. 골리앗. 저글링. 아, 좀 가디언 같은 거 좀 이렇게 샥샥샥 이렇게 안 나오나? 아, 뭐 템플러야. 네, 없는 거 나와서 좋긴 한데. 아, 잠깐만, 나 3개 언제 먹지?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그냥 여기서 업글 주고 먹죠. 그래도 나름 나왔어. 나름 나왔어. 아, 그냥 아까 리버하고 3개 먹고 그 돈으로 할걸. 아, 서순 실수했다. 아, 물론 그렇게 아칸 나왔으면 훨씬 가스를 덜 쓰고 먹을 수 있어서 이득이긴 했는데, 아, 이렇게 안 나올 거라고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26. 아, 좀 낮은 것 같은데. 아, 몰라. 아, 설마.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아, 오케이. 아, 정말 씨. 오케이, 나왔다. 자, 아칸 셋, 여고 셋, 촉수 셋, 아비터 셋. 촉수 하나 부족하죠? 자, 촉수 하나 들어가서 디스트릭트 9 하고요. 자, 발키리 리버. 오케이, 리버 좋았다. 잠깐만, templar 업글 조금만 더 줄까요?
달릴 준비를
아, templar up 누르는 거 좋았네. 그 다음에 벌드뮤 레이스 스카웃. 아까 여고 필요 없지. 아칸 필요 없잖아. 디파이러 필요 없고. 오케이, 센터 하나 더. 이러면 라인 든든. 스카웃 나왔다. 벌드뮤 레이스 스카웃. 그 다음에 탱 아디 매직 스카웃 파드디 레이스 아비터. 파벳이랑 레어 레이스 없네요. 자, 그러면 가디언 들어가서 여기다 넣어주고 레이스 파벳. 기구 보상은 참고로 이쪽에 나옵니다. 이쪽에 안 나오고. 파벳 레이스 주작 Starship Independence. 스인디 두작 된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자, 다칸에 마린 없는 것 같고 다마.
자, 2, 3 돌려주고.
준비되었습니다.
다 스각 때문에 vulture 갖고 가지 말자. 오케이, 다크 좋았다. 비선해야 되는데. 잠깐만, 담아 들어가. 아직 천년 안 했지? 자, 담아 들어가고 받고. 오케이. 어디가? <laughs> 자, 이치 비선 천년하고요.
여기 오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요. 땅으로 걷는 게
자, 리버 2개 들어가고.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너무 잘한다. 자, 촉수레이스 하나씩 있으니까 두 개, 두 개. 하나, 둘, 셋, 네 개. 그럼 보고, 보고. 이거 오리버 시켜주려고. 노멀 vulture면 다스야? 그래요?
여기 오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에요.
오케이, 다스컷.
땅으로 걷는 게
스타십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치천년 리버 에피까지 된거죠. 자, 탄케 come on.
오, 최고야.
또 붙일 거 없나? 일단 레이스 필요 없고, 얘 필요 없고, 스카웃 3개니까 보고, defiler 비선 스타십의 생각 필요 없고, 보고, 다칸 3개. 탄케 come on.
어머, 넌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렇지. 자, 아직 잠깐만, 조금만 더. 탄핵 뽑으면 에픽 시민 2개 킵 가능. 탱크 3개. 파베 스인디 했으니까 보고, 마린 탄!
광전사와
와하이! 호호! <laughs> 아, 너무 잘한다. 자, 지금 천사도 됐고, 지금 리버 하나만 더 뽑으면 저거 가능하죠. 오리버 가능하지. 자, 가자. 오리버. 마린 까비. 레이스. 잠깐만. 아, 아비터 둘이구나. 히드라. 이번 판 점은 안 했죠? 점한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자, 파벳 남구 촉수. 자, 글링 다스 했으니까 수리검 좋아요.
내가 너의 승리. 게임 끝.
자, 탱크 메이스 보고 보고, 다크 보고, 도라곤 보고, 아칸 보고, 유니크 마린이 좀 나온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발키리 안되고, 발키리 수리검 나이스.
내가 너의 승리. 게임 끝.
<laughs> 지금 그냥 수리검 받고 정리해도 끝났는데? 아, 너무 쉽다. 아, 근데 오리버 어떻게 안 될까? 와, 잠깐만. 일단 오리버 주고 리버 팔면서 유니크 마린 하나 더 뽑고 국궁까지 자랑 갖고 올 수 있겠는데?
나이스. 나 이번에 리버 한 개만 주라. 아니면 잠깐, 나 하나 쓸 수 있거든요. 국군 생각하면. 아니요, 36라까지 생각하면 3개 쓸 수 있는데 조금 써보는 거 괜찮은 거 같은데. 왜? 아! 아니 자꾸 있는 것만 나와. 개빡치게. 아니 없는 것만 나와. 그래 볼까요? 자, 그러면 디파 레이스 한 개만 보자. 아니다, 팝에 보자. 유니크 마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 고생했어요. 다음에 봬요. 따! 아!
난
아! 이러면 리버 하나 팔고 리버 판 돈으로 리버를 뽑는다는 마인드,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버그인가? <laughs>
강해지는 기분이에요.
버그인가?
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아 진짜 레어파백 같은 소리 하네. 아 뭔 아비터요. 다 달라 그냥. <laughs> 자, 템 3개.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삼지옥불 쪽으로 가야 되나? 그럼 한 개 더 써볼까요? <laughs> 와, 라이프 개꿀. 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오, 야, 진짜 삼지옥불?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 점!
오, 최고야.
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지옥불! 보내주자. 연이 아닌갑다. 자, 파벳 디파일러 아비터 골리앗, 파벳 디파일러 아비터 골리앗, 파벳 디파일러 아비터 골리앗. 그냥 나는 그냥 소소하게 키오엘이랑 오리버 정도만 먹었으면 좋겠네요. 또 아, 센터 사야마 까비. 허이!
난 한 놈만 봐.
허이!
뜨거운 맛을 보여드릴 거야.
그렇지!
내가 나왔으니 깨끗.
어이구! 이건 못 참지. 까.
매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가자!
내가 나왔으니 깨끗 깨끗.
이거 잘하면 좀 6시 클각 좀 나와 보이지 않아요? 구성이 진짜 좋아서 이거 6시 클각 나오는 것 같은데? 가스도 많고. 빨리! 일단 존나 빨라요.
광전사
좀 더. 아, 까비.
승리하였습니다.
아, 살짝 아쉽네. 어? 아, 오! 아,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딜 계산 보소. 자, 저는 오수리에 지옥불 3개, 90업, 그 다음에 25업, 그리고 야마토 2개는 28업, 유령 3개는 31업이었습니다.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랜타디 마니아님은, 와, 뭐야! <laughs> 야이씨, 저 로또, 야, 이거 로또 또 사야 되는데, 오늘? <laughs> 센터 4지옥불에 6지옥불, 와, 거기다가 야마토 3개 63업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진님은 수리검 3개, 수리검 3개 105업에 래피드 둘, 지옥불 둘, 탄핵 둘, 여왕 야마토 유령 하나. <laughs> 아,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